음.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어, 미케 해변에 있는 오 성급 호텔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과연 이 방 룸 컨디션이 어떤지 정 실장하고 한번 확인해 보시죠. 들어가시죠. 자, 호텔에 오시면은 이렇게 직원분께서 welcome tea를 주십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방은 deluxe twin, 예, partial, 예, sea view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이 입구에 바로 있고요. 세면대가 있고 샤워 시설 있습니다. 그리고 예, twin bed라 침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여기는 룸 타입에 따라서 침대가 두 개가 있는 twin bed, 하나가 있는 double bed가 있습니다. 자, 이제 부분 sea view니까 이쪽은 이제 왼쪽으로는 city view, 자, 우측으로는 바다 view. 아, 예. 아, 너무 예쁘죠? 요즘 미케 비치가 되게 예쁩니다, 색감이. 그리고 실제로 수영할 때도 바닷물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업무 볼 수 있는 공간, 티비가 있고요. 스낵 있습니다. 냉장고. 네. 이렇게는 금고가 있고요. 네, 이렇게 가운도 있고. 자, 지금 보신 방은 예, 디럭스 부분 ocean view twin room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어, 웨이큰 호텔의 ocean view입니다. 저희 손님들이 어, 자주 묵는 스타일의 룸인데요. 네. 자, 룸에 딱 들어오시다 보면 욕조가 있고요. 화장실, 그리고 샤워, 네. 샤워실 있고요. 자, 샤워실에서 바로 이렇게 앞에 예, 침대가 있고, ocean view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바다를, 드넓은 바다, 예쁜 바다를 보기 위해서겠죠. 침대에서 딱 이렇게 옆으로 고개만 돌려도 예쁜 바다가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유난히 어, 올해는 더욱더 이 다낭, 예, 미케비치가 예쁜 것 같아요. 예, 바다 색깔 지금 보시면 너무 예쁘죠? 네. 길 건너면, 큰 길 건너면 바로 바닷가가 있습니다. 유료, 과자 이거 유료입니다. 유료. 그리고 냉장고 속에, 냉장고 속에 음료수들이 있고요. 유료. 자, 그리고 여기 문 뒤쪽에 보면 서랍장을 열면은 이게 금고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방은 패밀리 룸입니다. 여기는 이제 방 구조가 특이하게 돼 있어요. 입구는 하나인데, 예, 안에 들어가시면은 또, 예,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만약에 이제 커플이신 분들한테는 가장 좋죠. 예. 그리고 자, 왼쪽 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twin bed, 예, 화장실이 안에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과 샤워실이 같이 있고요. 예. 룸 두 개 중에 하나는 이렇게 twin bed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더블 베드는 없고요. 무조건 twin bed입니다. 네. 그리고 ocean view. 자, 요즘 이 다낭 바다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보시면, 예, 서핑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 보시면 너무 예뻐요. 바로 자, 마찬가지로 뭐 냉장고 있고요. 예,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뭐 자세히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금고 있고요. 예, 기본, 예, 과자, 이 스낵류는 유료입니다. 예. 자, 여기는 이제 조금 메인방 같은 개념이에요. 자, 금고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냉장고도 같이 있고요. 자, 일단 ocean view니까 이 방에서 보이는 이 바다, 예, 침대, 바로 침대에서 눈을 떴을 때 고개를 돌리면은 쫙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예. 자, 화장실도 크게 있고요. 샤워실과. 자, 여기는 또 우리, 예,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정 실장도 운동을 좋아하니까 헬스장이 여기 딱 있습니다. 보시면 런닝머신이 있고요. 그냥 뭐 엄청 크게 뭐 기구가 많지는 않은데, 예, 간단하게, 예, 운동을 하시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운동을 좋아, 헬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덤벨 무게만 이렇게 충분히 있어도 우리가 웬만한 운동은 다 가능하잖아요. 예. 자, 어웨이큰이 좋은 점이 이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을 보시면은 여기가 육 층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밖에 엄청 해가 뜨거운 오후 지금 두 시예요. 두 시. 오후 두 시인데 어, 지금 이 시간에도 이렇게 그늘 밑에서 수영할 수 있는 이유가 위에 천장이 있잖아요. 예, 육 층입니다. 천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수영하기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뜨거운 태양 아래서 수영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그늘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예, 바다가 보이는, 예, 수영장. 예, 진짜 어웨이큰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수영장 이용 시간을 이렇게.